더블유비에프에프가 되게 오랜만에 한국에서 복귀하는 거고요. 작년에 했지만 작년에는 좀 테스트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좋은 결과와 그리고 좀 더 많은 선수분들의 참여로 활성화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해외에서는 어, 선수들이 참여했을 때 즐길 수 있는 분위기는 타 대회만큼 확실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거에 맞는 좀 선수분들을 잘 보는 데에 집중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WBFF 피트니스 모델 김준이고요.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예쁜 색깔들을 마음껏 이제 자유롭게 뽐낼 수 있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조금 이렇게 정형화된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자신을 더 필을 좀 많이 끌어올리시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은 사 년 전에만 해도 이제 많은 선수들, 이 스타들이 많이 배출된 그런 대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부터 조금 더 이제 선수들한테 좀 집중이 돼서 선수들 중에 스타가 많이 이제 생기는 그런 이제 좀 문화가 좀 만들어졌으면 합니다.
뭐 제가 오디세이 모델 심사 보는 기준은 일단 그 모델의 면면, 개인적인 면면도 보겠지만 일단 핏을 많이 볼 것 같아요. 몸이 정렬이 잘 돼 있나, 아니면 워킹이 잘 돼 있나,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고, 일단 또 느낌이 좀 되게 중- 중요한 것 같아요. 개인적인 개성이라든지 무대에서 이 어떤 퍼포먼스 아니면 무대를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느낌.
그래서 이번 무대 같은 경우도 이제 런웨이를 조금 더 다른 대회에 비해서 이제 런웨이가 있는 대회가 제가 알기로는 별로 없거든요. 예, 근데 이번에는 일부러 런웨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예, 그렇게 무대도 어, 세팅을 했죠. 제가 더 많은 준비를 하고 많은 프로모션을 해야 될 거고, 예, 뭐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, 뭐 예전에 제가 이제 했던 것들이 지역 축제에 참가를 한다거나 비키니 뭐 풀 파티 쇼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거나, 예, 그런 어떤 이벤트적인 것들인데, 그런 것들이 이 출신 선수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대외적으로 본인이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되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쪽으로 조금 더 활발하게 좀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, 그렇게 본인이 좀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고 싶은 분들이, 예, 많이 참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